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소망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지난주 얘기했던 것은 위의 것을 찾는 소망인데, 첫 번째는 뭐예요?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소망이 있어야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우리가 세상 무엇을 먹고 뭐 집을 장만하고 이런 소망을 가지고 즐거운 게 아니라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즐거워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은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가 앞에서 묵상 영상에서도 봤죠. 엘피스라는 단어를 얘기하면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도 산 소망을 주신 그런 소망을 우리는 갖게 되었다. 이것이 우리가 기뻐할 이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은 누구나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옆에 분에게 물어보세요. 오래 살기 원하십니까? 말은 안 해도요, 사람들의 인사가 다 그거잖아요. 예? 그죠? 옛날 그 왕들이나 예? Live long 해가지고 오래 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을 보면은 어떤 사람을 보면 장수하세요, 오래 사세요. 어르신들 보면 그렇잖아요. 뭐 예전에는 100세까지 꿈도 못 꿨으니까 뭐 100살까지 사세요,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했잖아요. 오래 사시라고, 건강하게. 사람들은 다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불로초라는 말을 여러분이 들어봤을 거예요. 인간이 먹으면 늙지 않고 죽지 않는 영생불사의 선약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시황의 이야기를 불로초하면 딱 떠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불로초를 그가 구하기 위해 중국 전역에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보냈대요. 한반도까지. 근데 불로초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그럼 진시황이 아직도 살아있어야겠죠. 죽은 거 보니까 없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삶을 꿈꾸던 진시황은 전국을 순행했어요. 그렇게 오래 살려고. 근데 BC 210년, 진시황 37년이죠. 사구에서 병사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부와 명예와 막 그냥 그런 게 있으니까 당연히 이 땅에서 그걸 다 누리고 오래 살고 싶겠죠. 그러나 그 누구도 여기서 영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면서 복음을 들을 때 우리는 깨닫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뭐냐면 복음에는 우리가 죽지 않고 어떻게 해요? 영생할 수 있는 비밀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3절에도 얘기해요. 뭘 얘기하냐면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라고 얘기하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첫 열매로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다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놀라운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의 완전한 영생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에 살면서 환난이나 어려움을 당하지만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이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6.25 동란 때 한참 그것이 치열한 전쟁이 치루어지고 있을 때였어요. 한 번은 미 해병대 장병들이 상당수가 갑자기 들어닥친 중공군 때문에 포위를 당했습니다. 양쪽 사방에서 막 포탄이 날라와요. 떨어져요. 당연히 어떻게 해요? 싸우기에 역부족이었어요. 막 중공군이 막 그냥 사람들을 막 벌떼처럼 막 몰려 내려보내니까 어떻게 안 되는 거예요. 미국 병사들의 시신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병사들도 참호 속에 갇혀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모두들 곧 닥쳐올 죽음의 공포로 인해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같이 함께 있었던 종군 기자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 기자 정신을 발휘했어요. 그리고 떨고 있는 옆에 있는 병사의 모습을 사진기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만일 이 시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당신은 어떤 요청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이었어요. 그때 이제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로 남겨져 있는데 이 병사는 굉장히 유명한 이 말을 해요. 뭐냐면 오직 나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Just give me tomorrow 라고 얘기하는 이 단어를 탁 얘기한 거예요. 다행스럽게 놀랍게도 그들은 포위망을 뚫고 극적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훗날 그 기자가 똑같은 제목의 기사를 써서 언론계 노벨상이라고 이야기하는 퓰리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나가는데 이런 포탄이 날아가는 상황에 오늘 지금 내가 생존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에게 소망은 뭡니까? 내일이라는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내일을 영위하며 누리고 살아나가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내일을 소망했다면 영원한 절망 가운데 부활의 아침을 소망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져라. 우리가 믿는다면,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은혜에 함께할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